화사한 시야.
어머, 뭐야, 민트 초코? 솔티 카라멜? 뭐야? 요물. 같아 보여.
왜 이렇게 뿌였니? 밥 먹으러 갈까요?
나 앞머리가 10년 만에 10년 만에 까는 거라.
배고파연. 휘낭시에 세개 뚝딱. 아니, 핸드폰 가게 없냐고.
글쎄, 내가 여기 산 적이 없어서 나도 모르지.
SD 카드 사야 돼.
나중에 밥 먹으면서 한번 찾아볼게.
내가 그렇지 뭐. 다이어트 포기인데요. 오늘 하루 포기.
엄마 가요.
아. 이샘팅.
마제소바 하나랑 덮밥 없는
스테이크 덮밥.
이거 하고 이거 하나 하고.
맛이에요. 시체테리아.
정말 신기하다. 보이니? 역시 애플워치. <gasps> 이거 뭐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양캐 쪼꼬미.
비교.
진짜 주먹만 하다. 음식.
우와. 응? 비빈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오뚜기 카레에 면 비벼 놓은 느낌 나지. 가라아게 두 개 시킬 거.
음.
해줄게.
근데 갇혀 있는데? 아, 왜 안 나오냐? 이거 하지 말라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한 거겠지?
아니, 그냥 아무거나 뽑으면 그 안에 니게 또 다르지 않을까? 오, 니 식구가 늘어난다는데.
귀인이 있어 도와주니까 자연히 성공할 거래. 헉! 봄에 불국사 겹벚꽃을 꼭 봐야 된대.
<gasps> 소름.
오, 나 완전 좋은 거다.
어, 뜨거워. 아저씨 예쁜 색깔 주세요. 이거 안 예뻐요. <laughs>
예.
할 수 있다. 집중 취재하러 왔습니다. 슬퍼요. 어떠세요? 자전거 투어요.
대단거리사요.
그리고 황남 소스로 하나만 주세요. 아,
왜 나 찍어? 뽀득뽀득 뽀득 뽀득 뽀득. 살려주세요.
야, 짠해.
과제 15개 밀린 사람.
술 취했다고 빨리 말하세요.
이거는 술 취했고요. 다음날 기억 안 나고요.
왜 찍으시는 거죠?
기념. 아, 돈이 아프고요. 아니, 그거 뭐냐. 눈이 아프고요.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네.
이 영상도 올라가나요?
네.
휘낭시에.
1분이요?
긴 통화나 대화가 필요하신 고객은 객실 밖 통로를.
토해도 될까?
자라 빨리.
몇 병 마셨나요?
소주 2병 반, 2병 정도 드셨고요.
네.
맥주는 7병 다 비었어요. 정신 좀 차리세요.